네, 안녕하세요. 전주 한옥마을에 살고 있는 봉선화라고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경기장 안에 있는 부속 건물이에요. 음, 경기장 안에 이렇게 부속 건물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 어징 박물관인데요. 어징 박물관. 예. 여기 들어갈 때는 항상 마스크를 써야 돼요. 안 쓰면 안 돼요. 음, 제가 마스크를 안 가져갖고 못 들어가는데, 예. 여기 항상 이제 어징 박물, 어징 박물관이 뭐 하는 거냐면 임금님의 초상화를 모신대요. 항상 들어갈 때는 마스크를 써야 됩니다. 어, 매년 저기에서 국악 전주, 어, 국악 전주 대사선놀이 매년 여기서 한 했는데 한 이 년 전까지 여기서 했는데 이제 이, 이, 올해는 딴 데 가서 하죠. 예. 국악 전주, 그러니까 국악인들 그 경연이죠. 음, 경기전. 음. 아, 너무 좋네. 지금 여기는 어디냐면요, 전주 한옥마을에 있는, 예, 그 경기전이에요. 경기전인데, 어, 일반은 삼천 원 받아요. 저는 전주 시민이라서 저는 전주에서 저는 이제 천 원 받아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신분증을 갖고 와서 제시를 했는데 천 원 받아요. 예. 아, 멋있다. 여기가 경기전이에요. 예.
머리카락 자르고.
아, 진짜 여기가 멋있네. 음, 풍경. 음, 풍경. 배경, 근처. 아, 요 장면도 영화에 많이 나왔던 데인데, 찍었던 장소인데, 이게 이렇게 배경. 남녀 이게 둘이 딱 걷기가 딱 좋아요. 음, 너무 좋다. 이거는 풍경. 음. 아, 제가 지금 어제 박물관 마스크를 안 가서 못, 못 들어가는데, 예. 바라보는 풍경이요. 음. 이렇게 심, 공간 이렇게 해놨네. 응? 음. 정자. 정자도 이렇게 해놨어요. 음. 경기에서 바라보는 풍경. 아, 맛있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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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둘기가 걸어가네. 비둘기야, 경기전 앞에 비둘기 걸어가요. 좋은 일 있을래나? 음. 비둘기가 뭘 뜯고 있네. 음, 배경, 근처. 아. 요 장면도 영화 많이 나왔던 데인데, 찍었던 장소인데, 이게 이렇게 배경. 남녀 이게 둘이 딱 걷기가 딱 좋아요. 음, 너무 좋다. 이거는 풍경. 음. 아, 제가 지금 어제 박물관 마스크를 안 가서 못, 못 들어가는데, 예. 바라보는 풍경이요. 음. 이렇게 심, 공간 이렇게 해놨네. 응? 음. 정자. 정자도 이렇게 해놨어요. 음.